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강의는 저희들 문화유산과에 지금 학예사로 계시고요. 지금 이 분야에 대해서는 고령군에서 최고의 권위자입니다. 박일찬 주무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강의 부탁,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 안녕하십니까. 저 방금 소개받은 문화유산과 유산보존팀에 근무하고 있는 박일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아까 저희 그 학장님도 말씀을 하셨고, 더 크게. 더 크게요. 아, 예, 예, 예. 예. 학장님께서 방금 말씀도 하셨는데, 어, 작년에 저희가 세계유산이 지정이 됐습니다. 이게 저희 자랑스러운 이 문화유산인 지산동 고분군이 세계유산이 지정됐는데, 어, 제가 처음 제가 고령군에 온 지가 지금 벌써 횟수로 십이 년 차인데, 제가 처음으로 와서 맡은 업무가 그 당시 세계유산 추진 업무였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이 년, 아니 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잠정 목록으로 해서 우리나라 국가대표 이게 유산으로 선정될 때 그 당시에 담당은 저였고요. 그 뒤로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제가 지산동 고분군 관리라든지 발굴이라든지 보수정비 사업을 또 제가 담당을 했습니다. 하다가 어, 저희가 또 조직이 또 계속 커지면서 또 전문 또 팀이 또 생기면서 어, 세계유산은 별도의 또 팀이 생기고, 그러면서 이제 업무가 이제 제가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렇게 이제 별도의 팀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넘어갔고, 저는 그 뒤에 뭘 했냐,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지산동 고분군과 같이 어울려서 이제 저희 중요한 문화유산이 이제 주산성, 그리고 뭐 궁성지, 그리고 고아리 벽화고분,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또 담당을 하면서 아울러서 이제 고도를 제가 추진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제가 고도를 언제부터 추진하게 됐냐면은, 어, 처음 고도라는 걸 알게 된 거는 이천십오 년도입니다. 그 당시에 문화유산청, 지금은 이제 국가제, 그 국가유산청인데 그 당시에 이제 문화재청의 담당자와 개인적인 뭐 이렇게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, 아, 고령군에 자기가 가보니, 아, 고령군은 고도로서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. 그래서 고도를 한번 추진해 보시는 게 어떻겠냐. 그래서 제가 어, 고도라는 게 어떤 거예요? 가니까, 아, 뭐 이런 이런 제도가 있는데 아주 좋다. 지원도 많고 예산도 많이 지원이 되고 있다. 그래서 제가 자-, 와서 이제 찾아보니 법에 고도는 경주, 공주, 부여, 익산을 말한다. 이렇게 해서 법으로 딱 네 개 고도가 명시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법을 바꾸려고 하면 국회의원을 동원해서 법을 제정하고 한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감히 고도를 지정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이제 몇몇 저희 그 뭐 물론 뭐 그전 곽영환 군수님도 있었지만 몇몇 이제 저희 그 관련된 그런 분들한테 제가 언급을 했어요. 아, 고령군이 이제 고도가 지정이 되면 좋은데 아직 법이 아직 그 여건을 마련해 주지 못해서 안 될 것 같다. 근데 시간을 두고 차차 준비하면 언젠가 길이 열리지 않겠느냐. 그런 찰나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경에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이제 새로운 신규 고도를 신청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준비를 또 바로 이어서 해서, 어, 올해 칠월 삼일 날 최종 이제 위원회 통과가 되기까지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. 어, 제가 여기 온 지가 벌써 횟수로 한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다른 지역에 있고요. 멀리 있습니다. 아, 아주 멀-, 멀리 있는데 제가 이 고령에 와서 보니까, 어, 물론 저는 이제 문화재 업무를 오래 맡다 보니까 주로 이제 문중, 혹시 뭐 고령 박씨, 고령 김씨, 뭐 선산 김씨, 뭐 이런 분들, 그리고 뭐, 뭐 각 읍면마다 뭐 다산의 장육당, 뭐 성산의 뭐 사부, 사부나 이런 데서는 아마 저와 직간접적으로 아마 뵈신 분이 있을 건데, 어, 일반 주민들 대상으로는 저희가 문화재가 있다 보면은 집을 짓고 뭐 하는데 이제 인허가라든지 이런 거, 그런 거 관련해서 또 이게 얼굴을 뵙고 이렇게 하-, 했을 건데, 그러지 않고서는 제가 뭐 읍면에 나갈 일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잘 이제 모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고도에 대해서 설명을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왔는데, 어, 고도라는 게 이게 한자로 보면 이게 에코자에 도, 도잖아요. 이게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? 고도라는 게. 고도라는 게 옛날 도읍, 옛날 옛도시, 옛날 도읍인데, 그러면 옛날 도읍이면은 많지 않습니까? 경상도 어원에 유래된 지명, 경상도는 경주와 상주, 그렇잖아요. 전라도는 전주와 나주, 그리고 뭐 강원도는 강릉과 원주, 뭐 이렇게, 그리고 충청도는 청주와 충, 충주와 청, 청주, 이렇게 각 오래된 도읍지가 있는데, 이 도읍지는 조선시대 혹은 고려시대 이전이고, 여기서 말하는 고도는, 법에서 말하는 고도는 그 훨씬 더 이전 시기에 도, 도읍지를 말합니다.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 도읍지가 기존에 네 개가 있었습니다. 아까 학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경주, 공주, 부여, 익산, 이렇게 네 개가 있었는데, 저희가 처음으로 가야 문화권에서는 처음으로 저희 고령이 이번에 들어가게 됨으로써 우리나라에는 법에 명시된 고도는 다섯 개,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령이다. 대가야 고도, 고도 고령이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법에 경주, 부여, 공주, 익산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지역은 고령을 말한다 라고 해서 고령군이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어 지금 현재 어 법에 시행령에 지금 개정을 하고 있고 있고 이제 국무회의라든지 뭐 이런 걸 다 거치고 나면 구월 말에서 시월 초가 되면은 별도로 저희가 이제 고령의 대가라고 대가야 고도라고 이제 인정을 받게 됩니다. 어, 그러면 고도의 지정 기준이 어떤 게 있을까요? 특정 시기의 수도 또는 임시 수도 또는 정치 문화의 중심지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말고도 디테일하게 다 들어가 있는데 기존의 고도라고 하면 공통점이 있습니다. 가장 꼭 있어야 될 게 오래된 도읍지고 임금님이 살았던 곳이니까 뭐가 있겠습니까? 궁궐, 그리고 임금님이 묻히는 왕릉, 그리고 어, 방어시설을 할 수 있는 관방유적인 산성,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 고령군이 다 있습니다. 지산동 고분군이 묻히는 묘가 있는 왕릉이 있는 곳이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 이 구역도 지금 궁성지 터인데 궁성지가 있고요. 옆에 지금 발굴을 지금 거의 끝났는데 이 발굴했던 거 혹시 아시지 않습니까? 이, 이거는 이제 저희 궁성지 임금님이 머무는 공간이고 또 별도로 이제 산성이 저희 고령의 주산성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삼위일체로 어, 대가의 고도로서 인정을 받게 됐는데 어, 다른 지역의 고도도 저희와 유사하게 궁궐이 있고 왕릉이 있고 산성이 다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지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이렇게 지정이 되게 되는 겁니다. 사실 오늘의 제가 강의한 거는 어 사실 뭐 크게 뭐 유쾌하거나 재밌거나 이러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확실한 거는 오늘 강의를 잘 들으시면 앞으로 이제 어 살아가는데 어 뭐 재산상의 혹은 어 뭐 이렇게 자손, 그러니까 이제 후손들의 어 어떻게 보면 뭐 앞길이 어 열릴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어 문화유산을 잘 알게 되면 돈이 들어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지원책이 굉장히 많아요. 고도는. 고도가 지정되면 지원책이 많습니다.
기존에 혹시 문화재 하면, 지금은 용어가 좀 바뀌었습니다. 국가유산이라는 용어가 바뀌었는데 과거에 이제 문화재 하면 가장 먼저 생각드는 게 뭡니까? 모닥다리, 그리고 뭐, 뭐, 어, 개발 저해하는 거, 뭐, 뭐 문화재 때문에 뭐, 뭐 집도 못 짓게 한다, 뭐, 뭐 하지 말라고만 한다, 뭐 이런 안 좋은 시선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은 아, 문화재는 그래도 소중한 우리의 자, 자산이다. 이런 거는 다 인지를 하면서도 당장 집을 못 짓게 하니까 아, 막 기분 나쁘고 뭐, 어, 저것 때문에 왜 우리 집을 못 짓냐 이렇게 자꾸 이 생각을 들게 하는 게 이제 문화재였으면, 앞으로의 제도는 문화재도 있지만 문화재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같이 상생할 수 있고 같이 화합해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, 만드는 제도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한 제도로 바뀌어가면서 다양한 사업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. 뭐 활용 사업도 그렇고 뭐 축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, 그거는 자기 뭐 사는 거에 크게 지장은 없지 않습니까? 뭐 집을 짓는데 뭐 지원해 주는 것도 아니고 뭐 어, 고분군 옆에 땅 가지고 있는데 그거 못 짓게 하면서 땅도 안 사주고 뭐 이렇게 하니까. 그렇지만은 고도가 지정이 되면 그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됩니다. 규제? 집 못 짓게? 그럼 땅 사줘. 어, 사줄게. 집 못 짓게. 근데 누구 지, 지원도 안 해주면서 왜 못 짓게? 지원해줘? 아, 네, 지원해드릴게. 이렇게 바뀌는 게 이제 고도의 정책입니다. 그래서 고도 지역으로 범위가 설정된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집을 짓거라든지 아니면 뭐 집에 리모델링 한다든지 담장을 새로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게 장사를 하신 분들은 간판을 새롭게 하고 싶다. 그런 것들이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어, 문화재뿐만 아니고 문화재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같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고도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실제 저희 군수님을 모시고 고도 지역을 또 방문을 해봤어요. 얼마 전에 공주하고 부여하고 익산도 방문을 해봤고 그, 그곳에 가서 시장과 군수를 만나, 공주시장, 그 다음에 뭐 부여 군수 다 만나봤습니다. 저희 군수님께서 다 만나보고 뭐 부여군에서는 아, 대가에서 왔다고, 대가야 고령에서 왔다고 군수님께 막 우리 어, 우호도시를 맺어가지고 교류도 자주 하자 뭐 이런 제안도 부여 군수님이 저희 쪽에도 하셨고요. 어, 실제 뭐 이, 이런 앞으로의 왕래가 자, 잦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희가 어, 언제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앞으로도 여기 계신 분들 다는 안 되지만 몇몇 분들을 모시고 그런 고도 지역에 방문을 해서 실제 고도가 어떠한 혜택을 받았고 주민들이 어떠한 환경의 변화가 됐는지 이런 것도 저희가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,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날 시행령이 딱 개정되고 나서 이남철 군수님께 제가 바로 찾아가서 보고를 드렸습니다. 보-, 그래도 보고 자료를 만들어야 되니 한 일주일 정도 저희가 준비를 해서 바로 보고 드렸습니다. 드리니까 군수님께서 아 그래 좋다, 한번 해보자, 이 좋은 생각이니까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해봐라, 예산 세워줄 테니까. 그래서 바로 예산을 마련해서 저희가 그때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준비를 했습니다. 처음 준비할 때 저희 고령군만 했겠습니까? 안 그렇습니다. 저희의, 어, 라이벌이 있었습니다. 전라도 전주에, 전주, 전주, 전주는 후백제입니다. 후백제. 전주가 있고요. 그리고 함안, 아라가야, 가야 문화권의 이제 아라가야인 함안, 그리고 금관가야인 김해, 그리고 진도, 진도는 삼별초, 또 고려의 임시수도라고 해서, 어, 진도까지 해서 한 네 개 지자체가 서로 한번 해보려고 달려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아 이거 빨리 안 하면 저희가 선점을 못하겠다. 굉장히 좀 서둘렀습니다. 그리고 문화재청에 찾아갈 때마다 담당자, 담당 팀장을 계속 찾아갔습니다. 찾아가서 저희가 고령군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, 저렇게 하고 있다, 뭐 주민들 대상으로 작년 칠월 십사일 날 설명도 하고 축제 때, 올 축제 때도 어, 서명운동도 하고 막 이랬습니다. 저희가 그걸 계속 하고 있다는 걸 계속 강조시키면서 아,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 우리를 좀 밀어달라. 그렇게 계속 찾아가니까 나중에 돼서 저희가 단독으로 올해는 고령군만 하겠다. 딱 저희가 그 답을 받았습니다. 그, 그 국가유산청의 답변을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하고 나니까 난리 난 거예요. 경상남도에서. 경상남도에서 경상남도 도지사가 아니 가야 문화권에 김해, 함안, 합천, 창녕, 의령, 그 다음에 고성 이런 데서 얼마나 많은 근데 다 자기네들 가야, 가야 문화권인데 왜 고도를 경상북도 고령에 뺏겼냐, 저 조그만 동네에 왜 뺏기냐. 그래가 막 야단을 치고 막 국장 부르고 과장 불러놓고 막 야단을 치고 이래가지고 경상남도가 발칵 뒤집어졌다 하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. 그래서 저희는 뭐 그거나 말거나 저희 할 길만 <laughs> 잘하면 되니까 그렇게 저희가 하게 된 거고요. 어, 그렇다면 이 고도가 아까 제가 계속 얘기를 했지만 어떤 것인지 지도로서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보면 백제 지역, 저희가 이제 고구려, 백제, 신라 삼 개 그 삼국시대라고 흔히 하지 않습니까? 근데 고구려는 뭐 저 북한 지역에 혹은 중국 만주 지역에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제껴놓고라도 백제 지역에 공주와 부여와 익산 이 세 개의 시군에서 고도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요.
신라는 당연히 경주겠죠. 신라의 수도는 경주니까 경주가 지정이 됐고, 이렇게 우리나라에 네 개 고도가 기존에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저희가 처음으로 이 가야 지역에서 대가야 고령이 고도로서 지정이 되게 된 겁니다. 그러면 이 고도가 있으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뭐 이렇게 지원책 뭐 이런 것들이 뭐냐면 고도 보존 육성 제도라는 겁니다. 이 제도에 보면 고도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국민 생활을 개선하고 고도를 활력 있는 역사 문화 도시를 기-, 조성하는 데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.